자, 혹시 거울을 보면서 어깨 높이나 이 바지 기장이 양쪽으로 다르게 느껴지신 적이 있으신가요? 또는 앉아있을 때 한쪽 엉덩이만 자꾸 눌린다는 느낌, 그리고 또 다리 길이가 미묘하게 다르다는 느낌, 이런 증상들은요, 사실 골반의 높이의 비대칭 때문일 수 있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재활의 모든 것 문쌤재활입니다. 자, 오늘은 골반 비대칭을 쉽게 좀 테스트 해보고요. 또 일상에서 할 수 있는 교정운동 루틴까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골반 비대칭. 내가 골반이 어디가 올라가 있고 어디가 낮아져 있는지 잘 알 수 있어야겠죠. 바로 한발서기 테스트입니다. 자, 그대로 뒤꿈치와 앞꿈치를 모으고 선 상태에서요, 양손을 그대로 어깨 위에 고정합니다. 그 상태로 정면을 바라보시고요. 천천히 한쪽 다리를 들어 올리시면 됩니다. 내리고요. 다시 반대쪽도 들어 올립니다. 자, 이때 중요한 거는요, 거울을 앞에 보거나 영상으로 내 움직임을 담아주시면 됩니다. 한쪽 다리를 들어 올릴 때 한쪽 어깨가 떨어지면서 골반이 밀리거나 중심을 잡기 어렵다면은 해당하는 쪽 골반이 아래로 떨어져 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리를 들어 올렸을 때 골반이 떨어지면서 한쪽으로 엉덩이가 밀리고 어깨가 떨어지는 이런 형태의 모양이 나올 수 있는 거죠. 골반을 틀어지게 만드는 원인은 바로 습관적인 자세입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다리를 이렇게 꼬는 습관을 한다고 해볼게요. 그럼 체중이 한쪽으로만 실어서 있겠죠. 그 상태에서 골반이 한쪽으로 또 무너지면서 밀리는 자세를 동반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자세들이 골반의 높낮이 차이를 만들 수 있습니다. 그리고 흔히 또 우리가 짝다리 서 있는 자세라고 하죠. 마찬가지로 왼쪽을 짝다리 서게 되면은 골반이 왼쪽으로 밀리게 되면서 오른쪽의 지지점이 사라지고 아래로 무너지는 이런 골반의 높이 차이를 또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요방형근 이완입니다. 먼저 폼 롤러를 매트에 가로로 놓은 상태에서 한쪽 옆구리를 대고 옆으로 누워주세요. 한쪽 발을 앞쪽으로 뻗어준 상태에서 팔꿈치가 닿지 않도록 몸을 지지하시고 한쪽 손은 손머리 뒤로 해서 천천히 반대편으로 허리를 돌려주시면 되겠습니다. 과도하게 갈비뼈가 눌리지 않도록 고정하고 천천히 운동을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반대쪽 복부에 충분히 힘을 줘서 허리 골반을 잘 고정해 주셔야지만 한쪽의 요방형근이 충분하게 이완이 될 수 있습니다.
반대쪽 해볼게요. 매트에 폼 롤러를 가로로 두고 옆구리를 고정한 상태로 누워줍니다. 팔꿈치를 앞쪽으로 뻗어주신 상태에서 한쪽 손은 손머리 뒤 그대로 천천히 반대편으로 회전을 열다섯 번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허리골반이 잘 고정된 상태에서 상체만 뒤쪽으로 눕듯이 돌려주시고요. 이때 갈비뼈가 눌리지 않도록 충분히 반대편 복부에 힘을 주고 이완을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만약 갈비뼈가 눌리는 느낌이 있다면 운동을 중단해 주시고 다른 방법의 요방형근 이완을 진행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요방형근 활성화 운동입니다. 한쪽 다리 밑에 요가 블럭을 위치한 상태에서 요가 블럭을 밟고 서주세요. 골반 높이에 손을 고정해 주시고 한쪽 골반이 아래로 떨어졌다가 올라오기를 스무 번 반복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때 요가 블럭이 없다고 하시면 두꺼운 책을 이용해서 하셔도 괜찮습니다. 반대쪽도 운동 진행해 볼게요. 그대로 한쪽 발로 딛고 올라선 상태에서 골반에 수평을 맞춰주신 상태로 한쪽 골반을 아래로 내렸다가 끌어올리기를 반복하시면 되겠습니다. 요방형근이 천천히 늘어났다가 다시 수축하는 느낌에 집중하면서 운동을 진행하시면 됩니다. 호흡은 편안하게 진행해 주시고요. 무릎이 과도하게 굽혀지지 않고 실제로 허리 뒤쪽에 요방형근이 늘어났다가 수축하는 느낌에 집중하면서 운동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옆구리 스트레칭입니다. 한쪽 다리 아래에 요가 블럭을 위치하시고 양손을 머리 뒤쪽으로 잡아준 상태로 그대로 한쪽 방향으로 허리를 늘리면서 옆으로 숙여주세요. 이때 지지되는 다리인 아래쪽 다리가 바닥에 잘 고정될 수 있도록 잘 눌러준 상태에서 그대로 옆구리가 늘어난다는 느낌에 집중하면서 스트레칭을 진행합니다. 호흡은 편안하게 일반적인 형태의 호흡을 유지하면서 운동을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반대쪽도 한번 해볼게요. 한쪽 다리를 요가 블럭 위쪽에 위치해 주시고요. 반대쪽 다리는 아래쪽에 고정시켜서 눌러줍니다. 그리고 고정된 다리의 반대쪽으로 허리를 옆쪽으로 굽힘하면서 천천히 한쪽에 요방형근이 늘어난다는 느낌에 집중하면서 운동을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견갑골 아래 겨드랑이 쪽이 늘어나는 느낌이 아니라 허리 쪽 옆구리가 늘어난다는 느낌에 집중하면서 부드럽게 늘려주시고 돌아오기를 스무 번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골반 주변근 활성화 운동입니다. 밴드를 발에 고정한 상태로 한쪽 다리를 뒤쪽으로 빼서 위치해 주세요. 양손으로 밴드를 잡은 상태에서 천천히 엉덩이가 뒤로 빠지고 다시 엉덩이를 앞으로 들이미는 운동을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허리 골반이 고정된 상태에서 허벅지가 수축하는 것이 아니라 둔근 그리고 골반 주변 근육이 수축하면서 바로 된 자세를 만들 수 있습니다. 팔과 허리, 골반, 어깨를 잘 고정한 상태에서 움직이시면 되겠습니다. 엉덩이 수축만으로 상체를 세워주고 엉덩이를 앞으로 밀어주면서 자세를 바르게 하게 되면 충분히 골반 주변부의 활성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반대해 볼게요. 일반적인 밴드를 하셔도 괜찮습니다. 한쪽 다리 아래쪽에 밴드를 고정하시고 양손으로 밴드를 잡아준 상태에서 천천히 엉덩이를 뒤로 빼고 앞으로 밀어내기. 오직 엉덩이 힘으로만 진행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했을 때 골반 주변근 근육을 원활하게 활성화시킬 수 있는 운동이 될 수 있어요. 이렇게 스무 번 진행하고요. 만약 강도가 너무 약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한쪽 다리를 들고 중심을 유지하면서 운동하시면 더 큰 활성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반면에 너무 운동이 어렵다 느끼시는 분들은 뒤쪽에 지지다리를 좀 더 안정적으로 짚게 되시면은 좀 더 안전한 환경에서 운동을 할 수 있습니다. 무릎이 직접적으로 먼저 구부러지는 게 아니라 엉덩이가 뒤로 빠지면서 자연스럽게 무릎에 굽이가 생겨야 합니다.
자, 골반의 비대칭은요, 방치하면 다리 길이 차이, 허리 통증, 고관절 불균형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오늘 알려드린 테스트 꼭 한번 진행해 보시고 운동도 정말 필요한 부분이니까 꼭 해주시면 도움이 될 수 있을 겁니다. 이외에도 여러 가지 몸에 불편한 문제들 많이 있으시죠. 이러한 불균형이라든지 원인 모를 어떤 문제로 고민 중이시라면요, 문쌤재활 컨설팅을 통해서 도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자, 아래 더보기란을 통해서 신청해 주시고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까지 꼭 잊지 말고 부탁드립니다. 좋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당신의 건강을 응원합니다. 안녕.